오늘 우리가 눈여겨볼 기념일은요, 사일구 혁명입니다. 껍데기는 가라! 가라. 비지향이에요. 그럼 뭐만 남으래요? 알맹이만 남으래요. 근데 눈여겨볼 건 사월이죠. 사일구 혁명을 상징합니다. 우리나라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한 시민혁명입니다. 그리고 성공한 혁명이죠. 이 사건의 계기는 삼일오 부정선거, 자유당이 자신의 어떤 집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대통령은 이승만, 부통령은 이기붕으로 계속 관철시키기 위한 노력을 해왔어요. 그래서 삼일오 의거, 마산에서 의거가 일어나게 되는데 그 이후로도 사태가 완전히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김주열 학생의 실종 사건 때문이에요. 근데 사월 십일일 마산 바다에 시신으로 떠오릅니다. 눈에 최루탄을 맞은 상태로. 그 일을 본 많은 시민들이 가슴 아파하면서 이 차 의거가 일어나는 게 사월 십일일입니다. 내 자식 같은 아이가 죽었어. 중년 여성들도 많이 참여하게 됩니다. 이렇게 불길처럼 일어나는 거예요. 민중은요, 확장의 힘이 있어요. 그게 도화선이 돼서요, 사월 십구일 피해 화요일이라고 부릅니다. 학생들이요, 이제 시국선언을 내고요, 대학생들이 경무대로 갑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곳으로 가는데 거기서 경찰들과 대치하게 되고 경찰들이 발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죽어요. 민주주의는요, 그냥 만들어지지 않아요. 민중은 거기서 굴복하지 않죠. 그리고 교수들도 일어납니다. 나중에는. 교수는 어지간해서 그렇게 협력하기 어렵거든요. 근데 이들이 뭐라고 기치를 내세우냐면 학생의 피해 보답하라. 이렇게 많은 대학생들이 죽었는데 이럴 수가 있느냐. 그리고 그 당시에는요, 언론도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언론이 깨어있는 언론이었습니다. 대학생, 고등학생, 시민들, 지식인, 언론까지. 결국엔 이런 힘으로 인해서 사월 이십육일 이승만 대통령은 하야하게 됩니다. 알맹이만, 민중의 아우성만, 올바른 얘기예요. 민주주의만 살아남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민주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것을 기념하는 날이 바로 사일구 혁명입니다.